자, 물어봅니다. 여기 보세요. 뭐뭐로 죽다. Die of. 뭐뭐로 뭐뭐를 비웃다.
Yes.
Laugh at, laugh, laugh at. 뭐뭐를 대신하다. 나머지 보고 계셔도 돼. 뭐뭐를 대신하다. 아, 승진아. 뭘 놀리다.
B.
아, 이거 B 아닌데.
Make fun.
Make fun of. 잘했습니다. 저희 여기 진우. 참가하다. 영훈이. 뭐뭐에 속하다. 이런 계속 보세요. 일단 나는 숙제 먼저 주겠습니다. 숙제. 영훈아, 지금 어디까지 풀려 있어 숙제?
문법이요?
어, 문법.
148쪽까지.
149는 안 풀려 있죠? 그럼 149쪽부터 우리 성훈이는 149쪽 풀다가 모르겠으면 앞에 보면서 푸시면 돼. 아, 이거 전치사에서 진짜 어렵지 않거든? 149부터 153까지 풀 건데 전치사는 뭐가 중요하다? 이거 전부 해석도 써주세요. 해석하고 풀기. 다음 복습 노트 3번 쓰시고. Listening 어디 할 차례입니까?
8과.
8과. 어? 네, 오늘 냈어 받았어. 8과 해주세요. 못한 사람들은 7, 8과까지 해주는 거야. 7, 8 알았죠? 요거 보면 서원아 149쪽 있잖아요. 149쪽 한번 봐볼까?
이거 여기 한글 써있지? 이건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얘는 해석 한번 해보세요. I'll be ready. 나는 한 주 안에 뭐 할 수 있다? 준비할 수 있다. 이렇게 한글 써주시는 거예요. 얘 봐. 24번에 1번 해석해보세요. 제이는 패트릭 옆에 앉았다. 이런 식으로 한번 써주시는 거예요. 14번에 1 해석. 얘도 전부 마찬가지. 근데 한글 써있죠? 얘는 하지 말고. 오케이.